안녕하세요. 높은산입니다. 8월 17일 일요일, 오늘 또 열품종 또 준비해 보았습니다. 오늘 열품종은 우리 소장관님께서 또 배양하시던 거를 또 이렇게 난초를 좀 가져왔습니다. 또 먼 급한 사정으로 난초를 또 긴급하게 처분한 일이 있어서 또 이렇게 또 내주었습니다. 그 약간 또 장애 있는 것도 있고 막 그러니까네 난초 뭐 그 가격에 맞춰 가지고 한번 등재해 보겠습니다. 또 잘 살펴보시고 또 한 분 한 분 또 필요하신 거 있으면 문자나 전화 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. 자, 열품종을 높은 산에서 열심히 나름대로 또 한번 또 설명해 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1번은 홍화 삼홍입니다. 삼홍이 자기 되게 좋아요. 색깔도 아주 이렇게 잘 나와 가지고 뭐 엽에도 잘 나오면 엽에도 쓰고 화에도 쓰고 두 가지 동시에 쓸 수 있는 그런 홍화입니다. 뿌리 상태 뭐 전체적으로 생약 좀 살아가지고 또 신화에 또 생약 좀 살아가지고 이렇게 또 신화에 다 뿌리 내리고 있습니다. 올 전진이 두 개인데 또 여기 또 이모작 신화를 또 달았네요. 요 내년에는 꽃을 아마 많이 달 것 같습니다. 전에도 꽃 단 흔적이 이렇게 있습니다. 내년에 꽃 많이 달아가지고 또 홍화 전시에 서면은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. 뭐 한국춘란 뿌리 이 정도 되면은 A 클래스는 아니지만은 그래도 뭐 배양안에는 아무 문제 없을 것 같습니다. 삼홍 자기 좋아요. 저 홍화 삼홍 촉수는 4촉. 근데 맨 뒤쪽에 보면 약간 뭐 이래 약간 반점은 있어도 큰 문제 되지, 있는 반점은 없습니다. 난초는 전체적으로 깔끔하고 깨끗합니다. 삼홍 4촉, 4촉의 신하나 25의 폭이 1.2까지 나옵니다. 가격은 18만원입니다. 18만원에 또 건강한 삼홍 입양하셔가지고 예쁜 꽃 한 피워 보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 2번은 중투 건강보입니다. 건강보 또 시종자 이렇게 두 촉 들고 나왔습니다. 2번 촉에는 요거 조금 아야 해가지고 요 좀 약간 코리스 이렇게 칠을 해놨습니다. 2번 촉이 작년 여름에 너무 덥게 키우면서 이렇게 조금 이래 약간 병치레를 조금 했습니다. 근데 올 신화는 깨끗하게 나왔습니다. 근데 끝에 보면은 약간 뭐 반점이 약간 몇 개 있는데 큰 문제가 되지 않으리라 생각됩니다. 저 병 치료가 많이 되었습니다. 뿌리 상태 전체적으로 깔끔하고 깨끗합니다. 자, 건강보는 신문과 같이 색상이 가을 되면 색상이 아주 예쁘게 들어오는 그런 난초입니다.
뭐 신문하고 금강보 색상이 뭐 중투 중에서는 최고의 색상이지 않겠나 그렇게 생각됩니다. 자, 금강보 두촉 14에 09, 14에 09, 가격은 14만원입니다. 또 14만원에 금강보 또 시종자 없으신 분들은 이번 기회에 입양하셔가지고 또 반려식물로 또 즐거운 애란생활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. 3번은 요즘 중투 중에 최고 인기 있는 송정입니다.
감사합니다.
송정인데 또 아쉽게도 또 작년에 우리 또 소장관님께서 또 배양 또 미스로 약간 이래 또 점박이가 이래 좀 있습니다. 점박이 있어도 또 치료도 잘 해가지고 키우면은 큰 문제가 없으리라 생각됩니다. 또 이런 거는 또 치료 잘할 구매자 계시면은 또 저렴하게 한번 등재해 볼 테니까 입양하셔가지고 한번 배양해 보시기 바랍니다. 송정 신화 포함해 가지고 세 촉입니다. 근데 약간 점은 좀 해씩 있습니다. 사이즈는 12에 09, 12에 09, 가격 9만원에 한번 등재해 보겠습니다. 9만원에 또 송정 또 잘 치료해 가지고 예쁜 송정 만들어 놓으면은 또 높은 산에서 띠띠빵빵 타고 또 재구매하러 갑니다. 감사합니다.
3,
4번은 금강입니다. 금강 또 작은 것도 시종자 이렇게 들고 나왔습니다. 신화는 깨끗하게 치료가 다 됐습니다. 오늘 중투들은 다 좀씩 작년 여름에 너무 덥게 키우는 바람에 약간 흑반점이 좀 있습니다. 근데 오늘 올 신화는 또 치료가 다 돼 가지고 깔끔하게 또 잘 나오고 있습니다. 뿌리 상태 뭐 A 클래스는지는 않지만은 그래도 배양에는 큰 문제가 없으리라 생각됩니다. 요 뒤에 벌브도 하나 달려가 있네요. 금강 세촉 10에 075, 10에 075, 가격은 10만원입니다. 10만원에 또 예쁜 금강 입양하셔가지고 또 좋은 작품 한번 만들어 놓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
5번,
5번은 요 무명서반입니다. 무명서반인데 진짜 작품 만들어 놓으면 엄청난 화려한 그런 서반이 될 것 같습니다. 서반이 완전 광엽에 너무 멋져요. 좀 배양을 잘 못해서 그렇지 배양 잘 해놓으면 정말 좋은 작품이 되리라 생각됩니다. 좀 너무 과다한 햇빛에 잎끝이 좀 탔습니다. 약간 반그늘에 키우면은 정말 아름다운 선천적으로 들어오는 서반이 될 것 같습니다. 어느 작품 만들어 가지고 어느 전시회 내에도 뒤떨어지지 않는 그런 작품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서반, 백서반입니다. 서반. 촉수는 세촉, 신화 포함해가 17에 폭이 1.1입니다. 가격은 20만원입니다. 20만원에 또 멋진 작품 한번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.
6번, 6번,
감사합니다. 6번은 천원입니다. 뭐 도화 중에서는 천원이 뭐 최고로 칩니다. 천원 촉수는 6촉입니다. 천원 6촉. 이제까지 와 자기 이렇게 참 좋은 작은 참 최근에 좀 제가 못 봤습니다. 촉은 6촉, 천원.
꽃이 하나 달렸는데 내가 만지다가 꽃이 뭐 찌직하던데 될지 안 될지는 모르겠습니다. 자, 두화 천운 촉수 6촉 18에 1.2, 가격은 20만원입니다. 20만원에 또 두화 천운 없으신 분들은 또 요번에 또 내년에는 꽃을 많이 달 것 같습니다. 달아가 전시에 쓰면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 7번, 7번은 단엽 달마입니다. 달마 촉수가 7촉입니다. 촉수 7촉, 뭐 전시작 됩니다. 달마 7촉 전시작 되니까네, 또 뭐 달마는 원래 한국 난초인데 외국으로 넘어갔다가 다시 또 재수입돼가 들어오는 난초인데 절대로 이 외국 난초가 아닙니다. 이 달마가 번식이 많이 돼서 그렇지 꽃도 한 두 방 정도 달려 있는 것 같습니다. 자, 단엽 달마 촉수 7촉 18에 폭이 1.3까지 나옵니다. 가격은 20만원에 한번 등재해 보겠습니다. 8번, 8번은 중투 영광입니다.
감사합니다.
이 영광도 작년에 뭐 과다한 온도에 의해 가지고 약간 반점이 좀 있습니다. 요거는 치료가 좀 덜 됐습니다. 신화에도 올여름에도 덮어 가지고 우리 소장님께서 베란다에서 키우면서 또 치료가 조금 덜 됐네요. 그래도 영광도 가을 되면 색상이 아주 고급스럽고 기티나는 그런 종자입니다. 이게 전에 한번 완전 대주로 잘 만들었다가 이렇게 한번 망가뜨려 버렸답니다. 그래도 뭐 저희도 지금 뭐 시종자로 이렇게 한번 올려봅니다. 전체적인 뿌리는 뭐 A 클래스는 아니지만 다 단단하고 괜찮습니다. 영광 두초 17에 폭이 1.0입니다. 가격 15만원에 한번 등재해 보겠습니다. 깔끔한 종자 같으면은 이것도 가격이 한 30만원 이상 정도 될 수 있는 그런 작인데, 지금 뭐 반값으로 병도 있고 이래 가지고 반값 정도로 한번 등재해 보겠습니다.
9번.
감사합니다. 9번은 질부금입니다. 질부금이 아주 화력이 좋습니다. 또 신화가 또 이모작 신화가 또 올라오고 있네요. 무늬가 작년 총 무늬가 아주 이렇게 잘 남아 있습니다. 굉장히 광엽입니다. 폭이 1.3까지 나옵니다. 뿌리 상태 전체적으로 나름 배양에는 큰 문제 없을 정도로 다 단단하고 좋습니다. 자, 질부금 맨 뒤쪽은 약간 병증이 약간 있습니다. 다 지금 작년 초부터는 다 치료가 다 잘 돼 가지고 깨끗하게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. 자, 질부금 쬐깐한 것도 우리가 뭐 5만원, 6만원씩 팝니다. 이거는 세 촉에 18에 폭이 1.3입니다. 가격 10만원에 한번 등재해 보겠습니다. 경매장이가 경매 던지도 10만원 이상 나오는 그런 난초인데, 높은 산에서 오늘 막 우리 구독자님께서 좀 난초를 많이 내어 주어 가지고 이렇게 저렴하게 한번 등재해 봅니다. 감사합니다.
10번.
10번은 황화소심 관음입니다. 관음인데 뭐 뿌리 상태는 뭐 앞에는 다 깨끗하고 좋습니다. 아쉬운 점이 올 이모작 신화를 했는데 약간 무슨 얼룩반이 약간 있습니다. 이게 뭐 약반인지 물반인지 정확하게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. 뒤쪽은 깔끔하고 깨끗한데 뭐 올해는 무슨 이상현상으로서 그런지 약간 얼룩반이 약간 있습니다. 뭐 가격을 저렴하게 한, 그것 때문에 가격을 저렴하게 한 등재해 보겠습니다. 자, 황화소심, 그래도 꽃을 피면은 꽃에는 큰 문제가 없으리라 생각됩니다. 자, 황화소심 관음 촉수는 내촉 17에 폭이 1.0입니다. 가격 8만원에 한번 등재해 보겠습니다. 8만원에 또 약간 이 얼룩반이 있는 관계로 막 이런 가격을 올립니다. 절대로 이런 가격이 아닙니다. 자, 황화소심 금세 꽃다리라 생각됩니다. 자, 황화소심 관음 내초 17에 1.0 가격 8만원입니다.
늘 높은 산을 구독해 주신 우리 구독자님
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오늘도 높은 산에서 10분을 나름대로 성실히 설명해 보았습니다. 한 분 한 분 잘 보시고 문자나 전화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월요일부터 울산의 날씨가 너무너무 더워요. 택배 발송은 될 수 있으면은 조금 더 온도가 내려갔을 적에 하도록 하겠습니다. 꼭 보내달라는 사람들은 우리 구독자님 계시면 보내주겠지만은 될 수 있으면 조금만 참았다가 택배 발송 받기를 바랍니다. 잘 보관하고 있겠습니다. 늘 높은 채널을 구독해 주신 우리 구독자님 감사합니다.